엄마, 저 왔어요.
왔니?
엄마, 저 데이터 필요해요. 엄마 집에 티맥 키고 오는데 데이터가 없어 중간에 안내가 안 됐어요.
데이터 없어? 나 집에 있으니까 데이터 잘 안 쓰거든.
예.
그러니까 내가 줄게.
데이터?
그러면 데이터 T World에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서
응. T World? 어, 응.
그다음에 저기 나의 데이터에 들어가서 어, 그다음에 T끼리 데이터 선물 있잖아.
응, 나의 데이터. 응. 어디 보자.
여기 있잖아.
T끼리 데이터 선물.
응, 그거 클릭하고
어, 응.
그다음에 몇 기가 주겠는가?
어, 엄마가 지금 요금제를 내가 보니까 2.2기가니까
그것을 음, 내가 1기가 줄게.
그렇게 많이?
어, 그래, 그래, 내 줄게.
아이고, 고마우셔요. 예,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 전화번호를 여기다 적어야 되거든.
음, 음, 예. 아, 그럼 엄마 내가 전화번호 적어드릴게요.
내 적어줘.
예. 여기, 잠깐만요. 전화번호 적어드릴게.
음,
자, 여기 있어요, 엄마.
그래.
예. 보고 하세요.
고맙게.
예. 번호가 다 됐으면은, 혹시 되돌아가기 살짝 밑에 해보세요.
음,
예. 그렇게 하면은,
선물하기.
어디?
여기 있잖아.
선물하기, 예, 예,
데이터, 선물하기 줄게. 선물하기 하고, 내 이름, 전화번호 나오고, 남에게 1기가를 선물하시겠습니까?
음, 음,
그러면은 확인 누르면 되는 거야.
음, 음,
확인.
그,
야, 인증하란다?
예,
그러면 인증번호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 있잖아, 요거.
음,
720.
어, 적어야 되겠네, 또.
그러니까 적어야 돼.
음,
되돌아가기 해가지고
음,
여기다가 적으면 되거든.
예,
그 인증 확인 누르거든.
예,
음, 인증 확인 누르면은 어, 조회 요청
음.
시간초 관리 선물하기 완료됐단다.
아, 1기가, 그래서 엄마는 이제 1기, 1.2기가 남았네.
어, 그 나, 너를 일기가 줬다?
음. 어휴, 고마워요, 엄마.
그래.
요거 마지막에 확인 누르시면 되겠네요.
그래, 확인 누를게.
아유, 감사합니다.
잘 됐다. 어, 아껴 써라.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나한테 큰 선물이야.